면허가 없어가지고. 면허 얼른 뭐하는 거야? <laughs> 시간이 없지. 다운되지.
무조건 근데 그거 해야 돼요. 그거 안 하면은 진짜 가가지고 딱 앉는 순간 헐 이렇게 무겁다고? 약간 이런다니까요. 제거 한번 타볼래요?
아니면 미라주 한 대 사. 그거 한 3명 친구들끼리 따면 그거 한 대 사갖고 연습하고 판대. 출발.
어디로 가나요?
로드 누구야, 로드?
로드 정구명 씨. 그래.
정구명씨 로드. <laughs> 이쪽으로? 여길로? 여길로?
아니요? 어디로 갈 거야, 로드?
어, 뜨거, 어, 뜨거, 씨.
야, 수민아, 그거 옷 그거 뒤에 그거네. 그 멍멍이 이름 뭐지?
얘, 불독. 뭐였지?
프렌치 불독. 아, 프렌치 불독. 그 뒤텐데.
이거 앞에도 있어.
아, 앞에는 앞에야? 아, 얼굴이겠네. 우와, 저 뭐야? KTX? 아, KTX구나. <laughs> 여기구먼. 원조 남산 돈가스. Hi 알렉스.
나 지금 살
너무 끼인데, 그러면?
아버지.
기어 걸어놔야겠다?
일단 걸어놔.
일단 걸어놔야겠다.
이거 안 될 것 같은데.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이거 옆에 댈게요, 그냥.
그 옆에서 대주세요.
네.
답답했다, 힘들겠다, 야. 진짜 깨끗하더라고. 아, 그래요? 수심도 한 2m 정도 되는 데가 있어. 수영장처럼 들어가. 거기가 그냥 들어가는 게 확 떨어지는 게 아니라. 다슬기도 있고. 한 2m 정도 되는 데가 있어.
2m요?
수영장처럼 들어가.
어,
거기가 그냥 들어가는 게 확 떨어지는 게 아니라. 다슬기도 있고 껍질도 있고.
네.
거기 가면은 닭도리탕 하나 시켜갖고 방갈로 하나 얻어가지고 하면 놀면
끝났어요? 뭐 있었어요?
남대문이구먼.
우회전입니다.
야야.
디스코드 키고 와.
동영이 어디 갔어요?
나 기다리고 있어.
나도 형님 차 타야겠다.
<laughs> 뭐야 여기?
일단 아주 방탄이 찍어주시고.
어.
뭐 이게 보세요.
감고당길?
근데
일단 전 좋은 것 같은데? 그러니까
공예박물관?
사랑 많아요.
와, 이게 진짜 오랜만이다.
아, 더 푸럭푸럭해.
근데 진짜
닭 들어간 떡볶이.
아,
다르게
닭칼국수, 닭게장.
아니, 무슨
나온다.
카페레이서. 와, 이거 이쁘다. 카페레이서 어디야, 근데?
여기
아, 카페레이서 이름에 걸맞지 않게 약간 한옥 느낌이네?
네.
난 카페레이서였고 약간
너가 테이블 아니지?
저 위에 진짜 좋다. 테라스.
테라스 괜찮아.
어.
테라스 해야겠다.
네?
안녕.
발을 잡아주시면
아, 이렇게 잡아요? 대박, 여기로 왔다.
잘랐어요. 아, 오늘 처음 타봤는데.
찍혔어. <laughs>
모르는 사람. 그래. 아, 아파.